어, 연막은 사고인데? 아, 어디 있는지 알 것 같아.
애쇼다. 얘 한, 얘 말고 에롱 에롱 스나 있었어.
B 안 보인다.
얘가 에롱 스나야. 애쇼 세 안 보이네. 애설 때
깨병 하나 있어. 피설을 해주면 되겠지? 어, 어 하나 올라왔다.
올라.
어, 잡았어?
라스트.
설게.
이게 진짜 재능이 있나? 반응이 개빨라. 그 동체 시력이 개지려. 어, 지리네. 우선 손이라도 이렇게 한번 손이라도 보여주죠. 에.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예, 논플짐승. 예, 제가 개인적으로도 어, 좋아하는 유튜버이신데요.
논플짐승은 발로란트 전 프로게이머 출신으로 랭크전 시작 첫 시즌 만에 경이로운 승률을 뽑아내자 입소문을 타 위영사의 눈에 들어가게 되고 만다.
와, 승률이 칠십삼 퍼센트야? 오십이 팔. 아니, 잠시만.
하지만 모두의 예상과 달리 디코라이브에서 핵샷발을 보여주며 위영사에게 당당히 클린을 받아내게 된다.
와, 폭만 뒤지게 잘 쏘신다. 진짜 의심받을 만하다, 근데. 이 정도면 난 믿어주는 게 맞다 생각해. 난 이 정도면은 난 괜찮다고 생각해.
그 후 머지않아 최상위 티어까지 이름을 올린 후 서든 유튜브까지 시작하게 된 재능충이다.
제가 개인적으로도 되게 좋아하는 논플짐승님이신데 또 이렇게 오프인증 오게 되었습니다. 보면은 이제 유튜브에 예전에 위티형 유튜브 한번 나온 적이 있는데 티 논플짐승 에이케이 백삼만 쓰던 이십육만 조회수.
<laughs>
와, 이게 일 년 전이네. 이십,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팔일, 이십팔 일.
이 년 전이네 거의.
거의 이 년 됐네. 그러면 한 사실 그때는 그냥 백삼 샷발로만 어떻게 보면 밀어붙이고 스텝도 없고 그냥 샷만 좋은 멍청이, 샷만 좋은 멍청이였는데 거의 한 일 년 반 정도 만에 진짜 내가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 맵 보고 움직이고 팀원 보고 움직이고 어떻게 이렇게 급성장하게 되었는지.
네, 진짜 이 년 됐. 아, 이거는 그래도 제가 발로란트 선수였는데 기본적인 이제 이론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위티님이랑 디코 라이브를 했을 때는 그때는 그냥 진짜 서든이 재밌어서 그냥 무지성 박치기로 했다.
음.
근데 지금은 이제 서든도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방송도 시작하고 하다 보니까 점수에 살짝 욕심이 나서 약간 이론이랑 대입하면서 하다 보니 이렇게 되지 않았나.
음. 음. 음.
어차피 샷도 만들어져 있고 그렇다고 이제 운영적인 부분도 어차피 어느 정도는 갖고 있으니까.
음. 음. 음.
이거는 개인적인 질문.
네.
언제가 더 떨려?
아, 지금이나 그때나 둘 다 안 떨려요.
아, 둘 다 안 떨린다?
네, 둘 다 안 떨려요.
오, 확실히 이게 선수네. 장비.
장비. 마우스부터요?
마우스.
에프원 프로 맥스. 키보드 스틸 시리즈 에이펙스 프로 이공이삼 tactile.
키보드. 이공이삼? 이거 할 때는 이제 키보드 그걸 깔아야 되는 거잖아. 프로그램.
아, 소프트웨어요?
어, 소프트웨어.
네, 깔아야 돼요.
소프트웨어 깔아야 함. 패드? 킹메스, 헤비, 이어폰.
퀵 헤비. 네, 맞아요, 맞아요.
그냥 이제 핸드폰 살 때 주는 사은품. <laughs> 그럼 선수할 때도 이어폰 이거 썼어?
네.
발로란트 선수할 때도?
아니, 발로 선수. 아, 맞네. 그쵸, 그쵸. 대회장 가서는 이거 썼죠.
그냥 사은품 이어폰 낌. 오. 오케이, 장비는 여기서 딱 끝내고, 감도는
디피아이 사백에 폴링 천, 네. 그리고 인게임 십.
클로버 가입 의향. 뭐 근데 사실 이 친구가 나한테 뭐 클랜에 대해서 막 이렇게 얘기한 것도 사실 없었고, 게임하는 거 보고 나서 그거는 추후에 뭐 얘기를 하든지 하겠습니다, 둘이서. 그 클랜에 올 의향이 있다는 거잖아.
의향이요?
음.
클랜? 아, 근데 이것도 약간 좀 고민되는 게.
파이팅!
깜짝이야. <laughs> 예, 파이팅!
어.
네.
아, 다운.
비쇼트 스나 비쇼트 스나.
음, 빼쇼 체인지 하자. 내가 볼게. 같이 열자 이거. 나 앞에 밀어놓을게.
나, 나 피일이야, 형. 내가, 안, 앉아주면 내가 할게. 앉아줘, 앉아줘.
음, 봐줄게 봐줄게. 접자 이거. 앞에 둘이야. 나 책방 돌아서 늦게 온 애 끊을게. 입구 간다 난.
아, 야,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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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입구, 오른쪽.
쌍문 있어? 음, B 한번 떼겠습니다. B방 한 번만 봐주세요.
아, 피십육, 피쇼, 피쇼, 피십육.
십육?
필이야?
어, 피십육, 피쇼.
밀러 가자 이거. 건드고 따라와줘.
아, 나 이거, 나 이거 A가 없다는데, 우리.
음, 난 밀게 이거 그럼.
빠졌다, 빠졌다.
피 칠십이야.
B로 안 보여. B로 가나?
A, A구 하나 있어.
B로 쓰나?
아니야.
나이스. 어.
B 날려갖고. A구 필이야.
아, 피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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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구.
예.
B 정리하자.
피구,
A구 뭐다.
아, 맞다.
설한다, 설한다.
어.
나 바로 해찾기 한 명 느려.
아.
그 롱설이야. 아, 그 롱스나야.
헤헤헤. 울베 계단 보면 되지.
아 맞아. 어 잘못 봤네.
셋이야. 삐롱 셋이야 얘들아. 삐롱 셋이야 얘들아.
어 A구 라플 있어.
일부대도 B숏 부팅하면 따기 쉬워.
가스.
나이스.
지나간 거 봐줄게.
이 셋에서 빼고.
지나간 거 봐줄게.
몰래 먹어.
A만 먹어놔도 설해줄게.
서려줘. 뒤치 봐줄래?
두스나야. 나 그냥 무리해볼게.
음.
뭐야 이거.
뭐야 뽕 뭐야. 아 얘기 좀 해주지.
예, 나이스.
나이스.
어.
육십팔?
어때?
생각대로 안 돼요 지금. 적 위치가 어디 있는지 알겠는데 에임 두는 위치가 되고 나가는 게 잘 안 되네요. 집에서 하는 거랑 다르게.
유하나 필.
야 컨디 있어 컨디 있어 컨디 있어.
어.
유하나 필.
정말 다운이야. 열만 하나.
야 머리 하나 더. 머리 다운 머리 다운 머리 다운.
간부사님 별풍선 한 개.
아 일병.
어디야? 컨디 안 나왔어. 야, 야 가져 가져 아 가져 가져 빠졌어. 쇼 쇼 빠졌어.
삐꾸 하나 있었다고? 이 층 다운. 어 폭.
오 다행이다.
다시 쇼스나 볼게.
빼롱 크리야?
빼롱도 크리야.
적배 사운드 개 많아. 적배 사운드 개 많아.
형들?
아, A 뛴다, A 뛴다. A 뛴다.
아이.
아, 까비 까비.
까비?
다음에 잘해보자.
차단하자. <laughs> 아 졸라 귀 간지러워.
필이야 정배. 설대 설대.
아 미치겠다 금팔이.
언더는?
오케이 오케이랑
일 턴인데 라커 한번 띄워볼게 그럼. 오케이 먹었어 여기. 맞아. 설대폭. 버려 이거.
너 나왔다.
할 건 빨리 해.
너 짤인가?
라코 있을 거야. 라코 무조건 있을 거야 이거. 라코 스나 무조건 있을 거야. 라코 크리 건너 라코 라코 또.
아까 내가 먹어줄게 뭐. 아깝다.
아 이거 언더 언더 하나 언더 하나.
오케이 올라왔다.
오케이 오케이 다운 오케이 다운.
팔다리 나오면 말 좀 해줘.
언더 먹었어.
아 이걸?
야, 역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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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있는데 역관?
역관 타 있다고?
어, 역관
살있다 살있다 살있다.
아 오케이.
여기 있었어.
어깨랑 역관 그대로.
잠수나야 잠수나.
라코 하나 광고.
아 왜 못 맞추냐.
얘 필이야. 필.
깨포 깨포.
폭, 폭.
야 진짜.
나 한 번 더 나갈게.
폭 하나 더. 언더 조심.
도망 있지 난간. 얘 포차 아닐까?
얘 락정.
녹에 보면서 가고 있어.
네, 본 들고 올게. 클리어 클리어 클리어.
까비.
체스.
원래 큐 잘 안 잡혀? 차단을 많이 먹었나 보네.
네, 차단 많이 당해서 그럴 거예요. 전적이 제가 봐도 너무 잘 나왔어요. 이건 랭크에서 만나면 핵이라고 할 거 하지 않아요?
차단한 사람이 만약에 지금 이거 방송 보고 있으면은 차단하기 잘했다 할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좀 뭔가 뭔가 좀 아쉬운데? 왜냐면은 나도 진짜 많이 본다 했잖아. 물론 유튜브 각이 괜히 유튜브 각이 아니긴 해. 그 잘한 장면이 올래, 올라가니까 유튜브 각이긴 한데 지금 너가 봐도 보이잖아.
맞아.
너에 대한 얘기가 없어.
맞아.
사실 근데 뭐 오픈 인증이 아니라 초대석이니까 그냥 나는 그냥 기다리고 있는 거지. 핵이라고 생각했으면 안 불렀지. 핵은 아니에요. 근데 말린 게 보이니까.
언더 패스 알아.
하나?
언더 알아요. 하나 떴다.
오른쪽.
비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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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방.
언더 갔어.
삐삐삐삐. 언더 언더. 체크 한번 와줘봐. 체크 한번 와줘봐.
그래.
피 삼십이 라플.
오늘 반샷이 너무 많이 뜬다. 아, 더 나오고 있다. 나이스.
센전 있어. 피 삼십. 매점스나 있고.
혹시 비쇼포 가능? 비쇼포 가능? 하나 둘 셋. 가봐.
어 미안, 나 못 땄다. 부폰이야. 피 사십. 그치. 얘 피 사십이야.
삼거리 삼거리.
잡아줄게.
나이스.
응?
쳤다.
잘했다. 힘들진 않지?
힘든 건 아니에요. 힘든 건 아니고 심적으로 안 좋을 뿐. <laughs> 난 이거보다 더 많이 잘할 수 있는데.
근데 잘할 것 같아. 이제.
그 정도?
이제 확실히 보인다.
애쇼 하나.
왜 비 혼자네 쟤?
일단 그런 거 없어. 사운드도.
애쇼 다운이야. 센터도 안 보인다. 하나 있었어. 신전이치 안 보인다.
바로 앞에.
질렀다.
애쇼 라플이었다. 애쇼 라플이었어.
얘 안 보여. A 쪽 조심.
신전 올라오는 거 볼게.
여기.
애쇼 아래. 애쇼
애쇼에 삐롱 다 질렀고.
삐롱 다운이야?
지른 거 조심.
쌍문도 있는데?
와, 무조건이야.
하나 그 쌍문에서 나오는 거 째고 있다 여기.
응.
쌍문 애쇼.
애쇼 때? 나 애쇼스로 갈게.
어디야?
설대 아래.
야, 쌍문이야.
라스트 라스트 쌍문.
같이 나가자. 같이 나가, 같이. 나 앞에 인보 가능?
벙커 벙커 들어갔어.
쌍문 쌍문.
인보 해줘. 밀자 저거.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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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나이스.
뭐 있었어요?
애쇼 애쇼 나와 있다. 애쇼 스나인데? 스나 애쇼 스나.
에론길 스나 하나.
어, 연막은 사고인데? 아, 어디 있는지 알 것 같아.
애쇼 아래.
나 이거 적배 한번 끊어볼게.
따따따따따.
어, 쌍문도 있다. 쌍문도 에론길 조심. 에론길.
B 안 보인다. B 올라갈게.
설대 설대. 그리고 설대.
아, 내가 내가
얘, 한, 얘 말고 에롱 에롱 스나.
B 안 보인다.
얘가 에롱 스나. 애쇼세 하나 안 보이네. 설대.
깨병 하나 있어. 기설을 해주면 되겠지? 어, 어 하나 올라왔다.
올라왔다.
어, 좋았어.
나이스.
설게.
얘가 애쇼.
아, 롱설을 해줄게, 안전하게. 내가 설대에서 시간 끌어줄게. 빠져서 해줘. 쌍문이야. 시간 끌게 이거. 낙하했어.
어, 지리네. 공주님 계신데?
일 밀리미터 폭.
에브대 하나 있고 비방 하나 있고 내리막 내리막.
내리막 진짜.
내리막 왼쪽으로 갔다. 오른쪽으로 다시.
완추 피 이십칠.
A 쪽 조심.
내가 A 쪽 클리어해줄게.
B로 두 클리어.
에코 둘 더.
하나 더, 에방 하나 더.
어.
보일러도 조심.
이야. 이야, 좋은데?
없을 것 같긴 했어. 센터면 갈 수 있다.
내리막 스나.
쟤 익룡 캐릭터야?
내리막에서 센 인짤로 센 인짤 센 인짤 스나 있어요. 센 인짤.
얘가 내리막이었잖아.
얘 라플 라플 라플.
응. 뭔가 B방 B인데? 아, 여기 왔어.
깡이치 했으면 잘하면 됐겠는데?
그러니까 됐겠다 이거 깡해체 했으면. 깡해체 할걸.
에프피에스 발로란트 서든 말고 한 거 없어?
에이펙스 레전드라고.
아,
그거 배틀 로얄 게임이거든요. 그거 프로 하다가 발로란트로 온 거예요.
이게 진짜 재능이 있나? 반응이 개빨라. 그 동체 시력이 개지려. 롤도 잘해?
롤 중학생 때 챌린저 일 등 찍어보긴 했어요.
일 등을 찍었다고?
응. 근데 그거 약간 빈집털이 느낌.
아니 그니까 전체 랭킹 일 등?
응.
어디 갔었어? 그 아니 아니 mid top 뭐 그런 거.
어디 못 갔어요? 아, 원딜 갔어요.
원딜.
응.
총 쏘는 걸 좋아하구나. 돌잡이 때 권총 잡았다던데 맞아?
아니요, 그거 무슨 <laughs> 어디서 나온 말이야? <laughs> 어디서 나온 말이야 이거 돌잡이 때.
예, 이런 느낌? 오른쪽 지나가면서 이렇게 쏘면서 들어가고.
백오십오 명? 되게 많이 보신다.
너가 잘했으니까 많이 본 거지. 오프 딱 오면은 욕 엄청 많아 원래. 인성이든 뭐든 너가 항상 착하게 했으니까 이렇게 나온 거지. 오케이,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좀 이따가 대내화도 오던가 할게요. 우선 밥 먹이고 택시 태워서 보내겠습니다 여러분들.
My adrenaline spikes when I'm threatened. And if you stay in my way, I'm aggressive. Cause when there's no exit, I'll kill when I'm desperate.